오늘 오전 예배 때 불렀던 찬송가 150장에서 주의 십자가를 사랑하리 라고 하는 것은 처음 구원을 받을 때만이 아니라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들에게도 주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가 또 다른 의미로 찾아오게 되어서 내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 이 좁고 험한 이 길이 바로 주님이 먼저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이구나 라고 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보며 우리는 그 십자가를 사랑하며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는 하나님 우리 가정을 푸른 풀밭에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신앙이 성숙해져서 하나님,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인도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라고 이제는 주님의 목자 되심을 알게 되고 그것을 감사하게 되죠. 그리고 여러 어려운 일들을 겪으면서 그 신앙이 단련된 후에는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가 지금은 사망의 골짜기에 있더라도 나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좁은 길을 걸어가는 이들의 한결같은 고백입니다. 본문은 산상수훈에 나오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것은 산에서, 예수님이 산에서 그 말씀을 들으러 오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인데, 산상수훈의 시작인 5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라고 하고, 이렇게 산상수훈을 이제 쭉 말씀하시다가 8장 1절에 가서는 이렇게 끝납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입니다. 주님은 지금 산 위에서 하시는 많은 말씀 중에 오늘 본문에서 하시는 말씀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죠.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복된 사람들에게 좁은 길로 걸어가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고 계시죠. 이 명령은 거듭난 사람들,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고 또한 행할 수 있는 것이죠. 거듭나지 못한 사람에게는 그 의미가 어떠한 것인지가 가려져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 이 말씀을 산 위에서 하시면서 그들에게 은연중에 이러한 내용을 전달하고 계신 거예요. 나와 함께 저 산 위로 올라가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저 평지 말고 너희들은 나와 같이 저 높은 곳으로 올라가자 라고 하며 이끄시는 것이죠. 이것은 주의 부르심이 바로 어떠한 것인지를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지 않는 이 산이라고 하는 이 장소를 통하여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사는 것 같이 그들의 삶을 따라가며 살지 말고 그러한 길에 만족하지 말고 나를 따라 저 높은 곳으로 가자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힘쓰지 않아도 그냥 그냥 살면 됩니다. 술에 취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는 것, 내가 원하는 대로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믿음 없어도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길이죠. 이러한 길을 험한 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죄의 길을 말하는 세상이 있고 의의 길을 말하는 말씀이 있을 때 죄의 길을 따라가는 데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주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산 위에 올라와 있는 자녀들에게 그렇게 살지 말아라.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올라오라 라고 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산상수훈에서 또한 하셨으며 이것이 좁은 길인 것이죠. 우리를 살리며 또한 살게 하는 복음의 내용은 그 자체가 매우 좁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일 만한 내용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간혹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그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이 신이나 저 신이나 다 똑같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그 중에서 어떤 신 중에 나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것, 내 마음에 좀 맞는 것 아무거나 골라서 내 인생에 조금 도움이 되면 그것으로 된다라고 하지요. 그러니 그들에게는 오직 나를 위하여 신을 선택하니 내게 도움이 된다면 이거나 저거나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나는 저 우상과 다르다라고 하십니다. 이사야 46장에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시죠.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라고 하죠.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생기지도 못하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쏟아내야 생기고 도금장이가 만들어야 일어설 수가 있으며 움직이지도 못해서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들어다가 옮겨줘야 움직일 수가 있고 그것을 초소에 두어 그곳에 서 있게 해야 하고 능히 움직이지 못하고 부르짖어도 응답하지도 못하는 우상은 나와 다르다. 나는 너희에게 어떠한 구원을 베풀어 주었는지를 너희는 기억하라 라고 하면서 우상에게서 떠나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복음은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있는 생각과는 조금 다릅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말 아주 많이 하죠. 좋은 일을 많이 하면 무엇을 받고요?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또 좋은 일을 많이 하면 죽어서 좋은 곳에 가게 될 것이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반대죠. 너희는 복을 받았으니 선을 행하랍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선을 힘써 행하라. 세상을 따라가지 말라. 좁은 길을 걸어가라 라고 하는 것이죠. 순서가 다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착한 일을 100개를 한들 나쁜 일 하나로 영원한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율법 아래에 있는 영혼들에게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말씀하시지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 오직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가르치십니다. 이에 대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거부하죠. 내가 그 소리 때문에 교회를 가기 싫다. 전도자의 말을 듣기 싫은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당신들은 너무나 편협하지 않느냐. 여러 위대한 지도자들도 있고 신들도 있는데 너희는 성경과 한 사람에게만 갇혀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라고 전할 뿐 다른 구원의 방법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구나. 너희들은 한 사람의 죄로 온 인류가 죄 가운데 있게 되었다라고 하고 또 한 사람의 죽음으로 모든 죄가 용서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것을 나보고 믿으라고 하는 것이냐? 도대체 누가 누구를 위하여 죽어주느냐? 나를 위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왜 죽느냐? 그 한 사람이 벌을 받아서 다른 사람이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냥 나 남에게 폐 안 끼치고 잘 살면 뭐 좋은 곳 가지 않겠느냐라고 하지요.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그들 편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고 있기 때문이죠. 자신의 악함을 여전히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어떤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러니 그러한 말을 할 수밖에 없지요. 하지만 믿는 사람들은 가장 먼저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곧 다른 사람, 어떤 특별히 나쁜 죄를 저지른 저 사람들의 복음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바로 나의 구원을 위하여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죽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받아들인 사람들이죠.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못 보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멸시하고 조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비웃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들과 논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복음은 끊임없이 죄인들에게 도전하고 그들에게 구원의 길을 선포하는 것이죠. 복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알지 못하고서도 이 세상에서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으리라 여전히 생각한다면 그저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죽음을 마주할 때 아무런 두려움이나 공포나 의심 없이 과연 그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만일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언젠가 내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고 자신이 비참한 처지에 있고 가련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된다면, 마음 둘 곳을 찾지 못하고 죽음이 두렵고 그 앞에서 당당할 자신이 없다면, 자신의 실상을 보고 벌거벗은 자신을 발견하고 자신의 부족함으로 인해 절망에 이른다면 그때 기억해 주십시오. 여기에 복된 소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가련한 죄인에게 열어주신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로 돌이키십시오. 이제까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애써 부인하며 조롱하며 주의 음성을 외면하며 거절했다 할지라도 오늘까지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 더 이상 주저하지 말고 그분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렇게 하면 만세 전부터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결코 당신을 내쫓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방황하며 세상 즐거움을 찾다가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분을 붙잡았다 할지라도 주께서는 기꺼이 당신을 환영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복음인 것이죠. 살면서 이런저런 방법을 써서 행복을 찾으려 했으나 참된 만족과 안식을 얻지 못했다면 갈보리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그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는 것이죠. 나의 가련한 것을 눈을 뜨게 하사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기꺼이 받아 주사 모든 두려움을 없애시며 내가 받아야 하는 형벌을 십자가를 지신 주께서 감당하셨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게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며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복음이 가르치고 있는 좁은 길입니다. 오직 예수이며 죽음의 자리에서 비로소 영생의 길이 보이는 자리인 것이죠. 주님이 세상에 오신 과정과 걸어가신 삶의 길을 떠올려 보십시오. 좁고 협착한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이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생명을 향해 나 있죠. 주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성부와 동등하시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작은 마을인 베들레헴에 오셨고 무기력한 갓난아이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평소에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들은 서로를 경계하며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주님이 나타나자 한 마음이 되어서 서로가 힘을 합쳐서 주님을 위협했습니다. 그리고 성난 군중과 로마 군인들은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몰아세웠죠. 군인들이 양쪽에서 예수님을 체포했습니다. 더 이상 다른 곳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린 주님을 또 보십시오. 이제는 손과 발마저도 움직일 수 없게 못이 박혀 있습니다. 사람들은 주님을 꼼짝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주님이 가신 길과 문이 이렇게 좁고 협착한 길이었습니다. 이제 주님이 운명하시죠. 사람들이 주님의 시신을 내려다가 무덤에 장사합니다. 무덤은 넓었습니까? 아니요. 여전히 좁고 어두웠으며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제자들조차 이제 모든 게 끝났구나 라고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여전히 그 문은 좁고 길은 협착했죠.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 원수들에게 핍박을 받고 온갖 시련과 고뇌를 겪으셨으며 겟세마네에서 핏방울 같은 땀을 흘리셨고 정죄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며 죽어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문은 좁고 길은 협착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오늘 본문은 그렇게 끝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죠. 문은 좁고 길은 협착했지만 그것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베들레헴과 원수들과 온갖 시련과 핍박과 조롱과 재판과 정죄와 십자가와 죽음과 장사와 무덤으로 끝나는 듯 했지만 주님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자가 되셨습니다. 사망을 패하고 생명과 썩지 않는 복음을 드러내신 것이죠. 우리는 주님이 통과하신 이 좁은 문에 들어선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 좁은 길을 우리는 걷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자의 삶입니다. 세상은 그러한 길은 너무나도 좁다, 답답하다, 그리로 들어가면 망한다 라고 소리치지만 주께서는 문이 크고 그 길이 넓은 세상의 길은 멸망으로 이어지는 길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수많은 사람들이 육체의 즐거움이 자신의 위안이 되리라 생각하며 온갖 육적인 것에 중독이 되어 거룩한 것을 능멸하며 살아갑니다. 친한 사람들과 멀리 놀러 가는 것은 온몸이 쑤셔도 기꺼이 갈 만한 가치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거룩한 것에는 그렇게 못하게 하나님께 대하여 죽은 사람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며 살고 있는지 봐라, 저들 행복해 보이지 않느냐라고 하겠지만 우리에게는 무엇이 보입니까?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이 좁으냐, 얼마나 험하느냐가 우리의 눈에 주목되는 것이 아니라 길과 문에서 중요한 것은 그 너비와 찾는 사람의 숫자가 아니라 어디로 이어져 있는가, 어디를 향해 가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큰 문을 통과한들, 넓은 길에 편하게 걸어간들 그 마지막이 어디라고 말씀하십니까? 멸망이라고 하시는 것이죠. 좁은 길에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길의 끝이 무엇인지 보라라고 하십니다. 그 문은 좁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내가 들고 있던 것들, 이 좋은 것을 어떻게 놔야 하나? 좁은 길을 걸어가려면 이 아까운 것을 어떻게 놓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도 그 좁은 길을, 좁은 문을 통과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내려놓기 싫은데, 내려놓기 힘든데 억지로 하게 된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좋은 것들을 두고 어떻게 두고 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느냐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영원한 것을 아직 못 봤을 때의 이야기이죠. 이제 영원한 것, 밭에 감추인 보화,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한 사람들은 이전에 귀하게 여기던 것을 모두 다 내려놓아도 하나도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죠. 기쁨으로 좁은 문을 통과하고 좁은 길을 찬송하며 걸어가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문과 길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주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이죠. 우리 주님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죠. 하나님의 지혜와 풍성함과 은혜가 모두 우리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좁은 길을 걸으며 경험하다 보면 우리도 바울처럼 고백하는 날이 이르게 되는 것이죠. 바울이 좁은 길을 걸어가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합니다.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임을 받아들이고 그 좁은 길을 기꺼이 걸어가는 것이죠. 우리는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이 어떤 길인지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세상 사람들은 저주받은 길이다, 저런 길을 어떻게 걸어갈 수 있느냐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길이 복된 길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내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었다면 그것으로 내게는 족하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와 천국 백성들의 대열에 합류해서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좁은 문이고 협착한 길이지만 결국 하나님의 생명과 영원히 복된 생명 가운데 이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어느 길 위에 서 계십니까? 어느 문으로 들어가려고 애쓰고 계십니까? 넓고 편안한 길 위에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좁고 협착한 길 위에 있는 것 같습니까? 모든 사람은 넓은 길과 좁은 길, 이 두 길 중 어느 한 곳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부르십니다. 그러면서 좁은 문과 힘든 길은 멸망으로 인도하지 않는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 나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자 하시는 것이죠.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편안하게 사는 것을 목표로 두는 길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의 십자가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죠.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영광의 보좌에서 내려와 온갖 어려움들을 다 통과하시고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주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신 그 주님이 달린 십자가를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니 우리 함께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을 걸어가서 저 영광의 나라에서 기쁨으로 다 함께 예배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